결혼식장에 들어서는 순간 넓은 홀을 가득 메운 하객들을 보며 왠지 모를 안도감과 뿌듯함을 느꼈다. 이 정도면 남부럽지 않은 결혼식이지. 하지만 피로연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문득 씁쓸한 기분이 들었다. 결혼식에 와준 수많은 사람들 중 진심으로 나의 앞날을 축복해주는 사람은 과연 몇이나 될까? 어릴 적부터 우리는 친구를 많이 사귀어야 한다는 말을 듣고 자랐다. 친구가 많으면 학교생활이 즐겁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이유에서였다. 하지만 성인이 되고 나니 친구의 의미는 조금씩 달라졌다. 특히 결혼식, 돌잔치, 장례식 등 경조사에 참석하는 친구의 숫자는 마치 나의 사회적 성공을 증명하는 척도처럼 여겨졌다. 예를 들어 결혼식에 와준 친구가 적으면 인맥 관리를 못했나? 평소에 사람들에게 잘 못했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자존감이 낮아지기도 한다. 반면 친구가 많이 와준 결혼식은 마치 화려한 결혼식 사진처럼 나의 성공을 과시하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한다. 돌잔치 역시 마찬가지다. 돌잔치에 와준 친구가 많으면 아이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구나, 부모로서 인정받는 기분이야 하는 생각이 들면서 뿌듯함을 느낀다. 하지만 돌잔치에 와준 친구가 적으면 내 아이가 외롭게 자라지 않을까? 나의 육아 방식에 문제가 있나? 하는 불안감이 엄습하기도 한다. 장례식은 또 어떤가? 장례식장에 조문객이 많으면 고인이 생전에 덕망 있고 존경받는 사람이었다는 생각이 들면서 유족들은 위로를 받는다. 하지만 조문객이 적으면 고인이 외롭게 살다 간 것 같아 안타까움과 슬픔이 더욱 커지기도 한다. 이처럼 경조사에 참석하는 친구의 숫자는 단순히 친분 관계를 넘어 나의 사회적 지위, 인간관계, 삶의 성공 여부를 평가하는 기준처럼 작용한다. 하지만 진정한 친구는 숫자가 아니라 질로 평가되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진정한 친구는 몇 명일까? SNS 시대에 우리는 수백, 수천 명의 친구를 갖고 있다. 하지만 그중 진정한 친구는 몇 명이나 될까? 매일 연락하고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곁을 지켜주는 친구는 손에 꼽을 정도다. SNS상에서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다는 것은 쉽지만 진정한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훨씬 어렵다. 어쩌면 진정한 친구는 한 명도 없을지도 모른다. 모든 사람이 나와 잘 맞을 수는 없고 인생의 각 단계마다 필요한 친구의 유형도 다르기 때문이다. 하지만 진정한 친구가 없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는 없다. 진정한 친구는 언제든 나타날 수 있으며 우리는 늘 새로운 만남에 열려 있어야 한다. 최근 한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친구의 의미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다. 영상 속 화자는 나이가 들면서 친구와 연락이 뜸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말한다. 어린 시절에는 같은 학교, 같은 동네에 살면서 공통점이 많았지만 성인이 되면 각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된다는 것이다. 또한 내향적인 사람들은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친구가 많지 않아도 외롭지 않을 수 있다. 반면 외향적인 사람들은 많은 사회적 상호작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친구가 없으면 외로움을 느낄 수 있다. 따라서 친구의 숫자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친구를 찾고 그들과 진정한 관계를 맺는 것이다. 진정한 친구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나의 성장을 응원하며 어려움에 처했을 때 힘이 되어주는 존재다. 친구는 숫자가 아니라 질이다. 우리나라에서는 잘못된 경조사 문화 때문에 친구 관계에 연연하는 경향이 있다. 마치 경조사에 친구가 많이 와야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성공한 인생을 살았다는 듯한 분위기가 만연하다. 하지만 이는 분명 잘못된 문화다. 진정한 친구는 단순히 경조사에 참석하는 사람이 아니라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나 역시 결혼식에 와준 수많은 사람들 중 진정한 친구는 몇 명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결혼식 당일에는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으며 행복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진심으로 나의 앞날을 축복하고 응원해주는 친구는 극소수였다. 하지만 그 몇 명의 친구들이 있어 나는 행복하다. 그들은 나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존재들이다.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고 수다를 떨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때로는 진지한 고민을 털어놓으며 위로를 받기도 한다. 그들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은 용기가 생긴다. 친구의 숫자에 연연하기보다는 진정한 친구를 찾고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하다. 진정한 친구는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이며 그들과 함께라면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이다. 나만의 속도로 나에게 맞는 친구를 찾아. 친구가 많지 않다고 해서 초조해하거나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친구는 인생의 필수 조건이 아니라 선택사항이다. 남들이 모두 친구가 많다고 해서 혹은 SNS에 올라오는 화려한 모임 사진에 압도되어 조급함을 느낄 필요는 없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속도와 방식으로 살아간다. 친구를 사귀는 데에도 정답은 없다. 어떤 사람은 자연스럽게 많은 친구를 사귀는 반면 어떤 사람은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친구를 찾고 그들과 진정한 관계를 맺는 것이다. 진정한 친구는 경조사에 꼭 참석해야 하는 사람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을 함께 나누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다. 함께 밥을 먹고 영화를 보는 소소한 일상, 힘든 일이 있을 때 털어놓을 수 있는 편안함, 기쁠 때 함께 웃어줄 수 있는 따뜻함, 이런 것들이 진정한 친구 관계를 만드는 요소들이다. 친구의 숫자에 연연하기보다는 진정한 친구를 찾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데 집중해야 한다. 진정한 친구는 우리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준다. 진정한 친구를 찾는 것은 마치 보물찾기와 같다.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쉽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나에게 꼭 맞는 소중한 친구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우정, 인생의 가장 큰 선물. 친구는 우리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준다. 기쁠 때 함께 웃어주고 슬플 때 위로해주는 친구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가. 진정한 친구와의 만남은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 중 하나다. 힘든 시기를 겪을 때 친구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응원은 큰 힘이 된다. 함께 웃고 울며 시간을 보내는 동안 우리는 서로에게서 위로와 용기를 얻는다. 친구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긴다. 친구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준다. 새로운 경험을 함께하고 서로의 관심사를 공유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은 삶의 큰 즐거움이다. 친구와 함께라면 평범한 일상도 특별한 추억으로 남는다. 친구가 많지 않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자. 친구의 숫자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진정한 친구를 찾고 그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다. 나에게 맞는 친구를 찾는 것은 쉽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나와 마음이 통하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친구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진정한 친구를 찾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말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나와 잘 맞는 친구를 찾아보자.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의미 있는 관계를 맺어나가는 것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우정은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다. 진정한 친구와 함께라면 우리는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 영상은 제 최신 맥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발전소장이었습니다.